자, 다섯 번째 브랜드는 바로 웰니스입니다. 웰니스도 북미에서 생산되고 있는 사료이며 참 그 기업 이념 자체가 좋은 브랜드인데요. 한국은 유한양행이 공식 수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웰니스의 다이어트 레시피인 헬시 웨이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재료 첫째 보시면 신선육과 건조육 비율이 공개되어 있지 않고 GI 지수가 대략 70에서 75 정도의 흰쌀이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 유산균은 락토바실러스, 엔테로코커스 같은 유산균이 보이는데요. 그래서 주재료는 유산균 1개 합격입니다. 영양소 부분을 보면 조단백은 DN 기준으로 약 31.46%로 조단백 30%를 넘고 조지방은 DN 기준 약 10.11%로 15% 미만입니다. 탄수화물은 추정이지만 약 42%로 35%가 넘고 전체 칼로리는 NRC 기준으로 3433칼로리로 우리 기준인 3750칼로리보단 낮습니다. 그 결과 영양소는 조단백, 조지방, 칼로리 3개 합격입니다. 자, 마지막 셋째 브랜드를 보면 웰니스는 1997년에 런칭해서 약 10년이 훌쩍 넘었고 자체 레시피와 웰펫 프로젝트라는 연구기관을 갖고 있으면서 공식적인 FDA 리콜은 2017년에 두 건이 있어서 불합격입니다. 최종 결과 웰니스 헬시 웨이트는 총 10개 기준 중에 6개 합격했습니다.